짜잔, 안녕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 사람들이 활용하는 그 통신수단이 발달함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모습이 달라졌는지 여러분들이 삼각체까지 만들어 봤었잖아요. 자, 그런데 이 통신수단이 이렇게 다양하게 발전이 됐는데 이거를 모든 장소에서 다 똑같이 활용하는 게 아니에요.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그 장소라든지 사람들이 하는 일에 따라서 이게 이제 변화 있게 활용을 하게 되는 거겠죠. 자, 여러분들 친구랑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친구가 저 멀리서 오고 있어. 자, 그랬을 때 무슨 소리일까? 그랬을 때 저 멀리 있는데 누구야 얼른 와 하는데 목소리를 아무리 크게 해도 그 친구한테 소리가 닿지 않아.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만약에 횡단보도 저 큰 길 건너편에 있는 횡단보도에 친구가 서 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뭐 손을 흔들거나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른 와 라고 얘기한다든지 손신호 같은 거 쓰지 않나요? 왜 손신호를 쓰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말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라든지 또 이런 하는 일에 따라서 통신수단을 이용하는 것들이 달라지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126쪽을 함께 볼게요. 장소나 하는 일에 따라 달라지는 통신수단의 이동 모습 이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 그림이 있는데 지금 도윤이네 가족이 어딜 갔나요? 도윤이네 가족이 지금 수족관에 놀러 갔어요. 그죠? 아쿠아리움이라고 하는 수족관에 놀러 갔는데 여기 안에 보니까 잠수부 두 명이서 지금 이제 물고기들한테 먹이도 주고 이런 것도 있죠. 근데 두 명이다 보니까 두 명 간에 지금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물속이니까 두 명 간에 어떻게 의견을 전달을 할까? 그랬더니 아버지가 설명해 주셨어. 도윤아, 물속에서는 수신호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을 해. 자, 수신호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수신호. 손으로 하는 신호예요. 우리 아까 멀리 있는 친구가 있을 때 친구야 빨리 와, 뭐 안녕 이렇게 하는 거죠. 손의 모양을 가지고 어떤 신호를 보내는 거. 이게 수신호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한다고 이제 얘기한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은요, 수신호가 있대요. 물속에 들어가면은 말을 못 하니까. 그치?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이건 우리들도 가끔 쓰는데 이거 뭐예요? 오케이. 그쵸? 오케이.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있대요. 짝끼리 꼭 같이 가라 이런 뜻이래요. 특히 물속에서 스쿠버 다이빙 하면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이런 신호를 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이건 우리도 다 진정해, 진정해, 천천히 해, 천천히, 이런 수신호가 있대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면은 야, 네가 어디인지 인도해, 이런 뜻이라고 해요. 이런 걸 활용해서 말로 하지 못하는 의사소통을 하게 되겠죠. 이거는 어디기 때문에 이런 의사소통을 하는 거예요? 그치? 말을 할 수 없는 물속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생활하는 장소가 달라질 경우에 통신수단이 또 변화하는 경우가 있겠죠? 127쪽 볼게요. 127쪽에 보면, 자, 여기는 어디냐? 그림이 두 가지가 있는데 위에는 농촌의 주택이에요. 아래는 도시예요. 도시 아파트. 자, 여기는 농촌, 여기는 도시의 아파트, 도시. 자, 이거 도시, 이건 지울게요. 자, 도시. 선생님도 시골에 가끔 가게 되면 어떤 일이 있냐면, 요즘엔 못 가지만 예전에 보면 시골은 어때요? 집들이 뜨문뜨문 떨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장님이나 그 마을에서 어떤 일이 있을 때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얘기하기가 너무 번거로워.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꼭 그 길가에 있는 이렇게 커다란 나무에다가 스피커를 매달아 놨어요. 자, 오늘 저녁에 7시 마을회관에서 회의가 있습니다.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들어봤어요? 그래서 이게 전 동네에 이 마이크 소리가 다, 스피커 소리가 다 들릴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참석을 하는 거죠. 왜 그런 거예요? 농촌은 집들이 뜨문뜨문 떨어져 있고 또 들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해요. 집으로 전화해도 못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쵸? 자, 그 다음 두 번째, 선생님도 도시 아파트에 사는데, 아파트에서 여러분들이 가끔 아파트에 사는 친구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아파트 안에 보면 스피커가 따로 있어서, 자, 관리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8시에 무슨 회의가 있습니다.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들어봤어요? 이런 것도 있고, 또 인터폰이라고 하죠. 이렇게 해서 경비 아저씨가 이렇게 알려주는 경우도 있고요. 자, 이런 것들처럼 이렇게 다양하게 농촌이냐 도시냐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편리하고 알맞게 이제 활용을 하게 되는 거죠. 자, 128쪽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 앞에서는 생활하는 장소에 따라서 지금 바뀌는 걸 썼거든요. 자, 이번에는 하는 일에 따라서 어떤 일을 하느냐. 자, 지금 몇 가지 예가 나와 있는데, 자, 첫 번째 보세요. 이분 누구시죠?
경찰관. 그치, 경찰관이죠. 자, 경찰관 돌아다니면서 어떤 문제가 있거나 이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다니시는데 사무실에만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사무실에 있는 뭐 유선 전화라고 하죠. 선이 이렇게 묶여져 있는 전화기 사용 안 되죠. 그래서 또 경찰분들끼리만 통할 수 있는 그런 통신수단이 필요해. 그래서 보통 이런 걸 사용해요. 이게 뭐예요? 무전기. 무전기 같은 거 활용하시죠. 그쵸?
그동안 일선 경찰서에 일반 전화로 긴급한 신고가 들어와도 형사나 순찰차가 실시간으로 그 내용을 공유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충북경찰이 전국 최초로 경찰서 상황실에 걸려온 긴급 전화를 일선 형사들에게 실시간으로 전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이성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찰서 상황실의 일반 전화로 괴한이 초등학생을 차로 납치해 도주했다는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초등학생 남자 봉고차에 강제로 태워서 청주역 방면으로 이동 계시고요.
네네.
상황실은 이 신고가 긴급하다고 판단해 일선 형사들과 순찰차에 신고 내용을 실시간으로 전달합니다.
동명 둘은 정착하면 모가사항 참고로다가 거백수는 상고.
불성의 7189 흰색 봉고 차량입니다. 용의자는 30대 정도 남자 1명, 상의는 검은색 점퍼 착용.
이 시스템은 경찰서 무선공청 시스템으로 충북경찰이 전국 최초로 개발한 겁니다. 신고를 접수받은 경찰서 상황실에서 단축번호를 누르면 무전기를 휴대한 형사와 순찰차 등에 곧바로 신고 내용이 전달되는 방식입니다.
네, 지방청 공청 시스템은 112 신고 전화에 대해서만 공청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요. 저희들이 이번에 개발한 경찰서 시스템은 경찰서 일반 전화를 공청하고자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전화 신고도 긴급한 내용의 경우 순찰차와 무전기 휴대 형사들이 실시간 공유가 가능해져 사건 초동 대처가 빨라지게 됐습니다. 경찰서에 일반 전화로 걸려오는 신고는 일선 형사들과 순찰차에 실시간 전달할 수 없었던 종전의 단점이 보완된 겁니다.
기존에는 주무 기능만 사건 지휘가 가능한데 이거는 한 번에 공청을 걸면서 전 근무자가 한 번에 다 사건을 청취하고 초동조치에 대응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전국 최초로 도입된 경찰서 무선 공청 시스템. 경찰은 청주권 3개 경찰서에 우선 도입해 시범 운영한 뒤 지역 내 전 경찰서로 확대 시행할 방침입니다. YTN 이성우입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경찰관 보면 한번 뵈면은 한번 찬찬히 관찰해 보세요. 무전기를 꼭 갖고 계세요. 경찰관 분들끼리 통하는 무전기. 자, 그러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할인점인데 할인점에서 판매하시는 분 있죠? 판매하시는 분이 보면, 자, 지금 고객님께 알려드립니다. 지금부터 수박을 싸게 판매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100명 뭐 이러면서 <laughs> 얘기를 하는데 이때 이분 보세요. 이분은 어떤 통신수단을 가지고 있을까요? 요거 무선 마이크. 그치? 왜 무선 마이크를 쓸까요?
여러분들 전화기 아니면 무전기 아니면 마이크를 손에다 들고 물건 팔 수 있을까요? 이분 같은 경우는 더더구나 수박인데 두 손으로 들면서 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두 손이 자유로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무선 마이크로 말을 하면서 상품을 설명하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이럴 땐 무선 마이크가 아주 적당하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택시 아저씨인가 봐요. 그림은 택시 같지 않지만 택시 아저씨가, 여러분들 요즘에 택시 탄 적 있는지 모르겠어요. 택시 아저씨가 그 휴대폰 단말기 같은 걸 항상 앞에다 이렇게 꽂아 놓으세요. 그래서 어디에서 뭐 어디까지 가려고 하는 손님이 있습니다 하고 이제 연락이 오면 그쪽으로 가기도 하고, 예전에는 이게 없을 때는 택시 아저씨 계속 돌아다니셨어요. 길가에서 누가 택시를 타려고 한 사람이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야 되거든요. 그러지 못하고 이렇게 한 거죠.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휴대전화로 손님이 부르는 게 보통 콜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그쪽으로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 낭비도 하지 않고 바로바로 연결해서 일을 많이 하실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장치가 바로 통신수단이 발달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선생님이에요. 학교 선생님인데 어때요? 여러분들 학교에 있을 때 선생님들 그 컴퓨터에 있는 메신저로 계속 무슨 연락받고 업무 같은 거 받고 이러지 않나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활용을 하는데, 자, 마지막에 있어요. 우리 고장 사람들은 생활하는 장소나 하는 일에 따라서 통신수단을 어떻게 다르게 이용할까요? 이거 말고도 다양하게 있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통신수단과 하는 일이 이래서 어떤 일이 관계가 있느냐? 이 사람들이 하는 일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적절한 통신수단을 활용하게 되면 더 어떻게 되느냐? 더 빠르고, 그치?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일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쵸? 이렇게 해서 각각 알맞는 통신수단을 활용하게 되는 거죠. 자, 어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예를 들어서 지하철을 탔는데요. 지하철에서는 소리를 크게 통화할 수 없잖아요. 다른 사람 위해서. 그럴 때는 장소에 따라서 뭐 조용히 우리 이따가 나 지하철 내리면은 통화하자 하면서 문자로 보내거나 SNS로 보내거나 이럴 수 있고요. 또 사람 하는 일에 따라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수업하고 있는데 따르릉 전화 온다고 매번 받을 수 없죠. 수업에 방해가 되니까. 그럴 때는 꼭 해야 될 것 같은 건 이제 메신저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수업이 끝난 다음에 업무 처리하고 이럴 때 이제 활용하게 되는 거죠. 자, 잘 아셨나요? 장소와 사람의 하는 일에 따라서 이렇게 통신수단을 사람들이 다양하게 이용을 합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통신수단이 이렇게 점점 점점 앞으로도 발달할 텐데, 그러면 점점 점점 달라질 통신수단 발달에 따라서 달라질 미래의 생활 모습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해요. 자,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오늘 수고했습니다.